루게릭병, ALS, 근위축 척삭경화증, 근위축 척색경화증, 근위축 축삭경화증, 근위축 축색경화증, 늦춤뿐만 아니라 멈춤과 더불어 되돌림까지 도와드리는 루게릭 리증시소탕, 루게릭 반표발리시소탕, 루게릭 표증시소탕, 루게릭 대증시소탕을 많이 자주 복용하실수록 루게릭 환자분의 루게릭병, 릴루졸, 에다라본, 보조식품 등으로 손상된 간 수치가 좋아지실 수 있습니다. 루게릭병 환자분들은 루게릭병의 진행 과정상 간 기능이 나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릴루졸, 에다라본 등의 처치로 인해서 간 기능은 더 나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보조식품 등의 섭취로 인해서 간 기능은 더더욱 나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루게릭 리증시소탕은 루게릭병에 손상된 뇌세포, 뇌조직, 뇌기관을 회복 및 재생시키기 위한 균형 한약입니다. 루게릭 반표발리시소탕은 루게릭병 손상된 척수세포, 척수조직, 척수기관을 회복 및 재생시키기 위한 균형 한약입니다. 루게릭 표증시소탕은 루게릭병에 손상된 말초신경 근접합부, 세포, 조직, 기관을 회복 및 재생시키기 위한 균형 한약입니다. 루게릭 대증시소탕은 루게릭병에 손상된 국소세포, 국소조직, 국소기관을 회복 및 재생시키기 위한 균형 한약입니다. 루게릭 리증시소탕, 루게릭 반표발리시소탕, 루게릭 표증시소탕, 루게릭 대증시소탕은 악화 진행 속도를 늦출 뿐만 아니라 멈춤과 더불어 섬유 속성 연축의 근육팀이 줄어들며 감소하던 근육량이 유지되거나 증가하며 불가능했던 동작들이 가능해지는 되돌림까지도 도와드립니다. 그런데 늦춤뿐만 아니라 멈춤과 더불어 되돌림까지 도와드리는 루게릭 리증시소탕, 루게릭 반표발리시소탕, 루게릭 표증시소탕, 루게릭 대증시소탕은 루게릭병 환자분들의 루게릭병 진행 과정 중 손상될 수밖에 없는 간 기능도 좋아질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